배우 김태희가 화보 촬영으로 반가운 근황을 전한 가운데 남편 비가 댓글을 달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5일 김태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정말 정말 오래간만이죠. 너무 오래간만에 업로드하려고 보니 앱도 못 찾아서 한참 헤맸네요. 어제 촬영장도 오래간만에 가니 너무나 여유롭고 평화롭더라고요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해당 사진 속에는 8개월 만에 근황을 전한 화보 촬영 현장 속 김태희의 모습이 보이며 청순한 화이트 드레스와 시크한 블랙 드레스를 입고 변함없는 미모를 자랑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특히 뚜렷한 이목구비는 물론 청량한 분위기와 고혹한 매력까지 뽐내며 남다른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김태희는 곧 좋은 작품으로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라는 글을 덧붙이며 차기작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해당 게시물을 본 가수 겸 배우 비는 오우씨, 태프라는 댓글을 달며 결혼 5년 차에도 아내 김태희를 향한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김태희는 2017년 가수 겸 배우 비와 결혼해 슬하에 딸 둘을 두고 있습니다.